겹쳐서 가운데, 가운데부터 열어야 돼. 하야야야야야야. 아 뭐야! 아, 씨발 살려줘! 아. 머리 위인데? 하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한 대, 한 대. 나이스. 안 돼! 제대로 샷건 두 대 맞았어! 야, 내가 지켜줄게! 지켜줄게! 아, 날 이용해! 날 이용해! 움직이는 브리게트! 아, 까비! 아, 맞다. 그래, 여러분들. 제가 그 휴방할 때 비트코인 아이디 만들어가지고 막 계좌 파고 해가지고 백만 원 넣어서 해봤거든요? 씨발, 넣어놓고 자고 일어나니까 십만 원이 생겨있더라. 이거 도대체 뭐냐, 이거? 어? 아니, 이거 비트코인 나 무서워 하는데, 아니, 나 자고 딱 이거 넣어놓고 잤어. 일어나니까 십만 원이 딱 벌려있는 거야. 어? 그치, 내가 그걸 천만 원을 넣었으면은 백만 원이고 일억을 넣었으면 천만 원인데 이거 이상해, 이거. 그 마인드로 하면 망한다고? 아니, 나는 근데 이, 이거 하는 사람들 겁도 없나 싶어가지고. 아니, 도대체 올라가는 것과 내려가는 거에 이유가 없어. <laughs>
근데 잘 보이만 하면 백만 원에서 십만 원이 될 수도 있음.
그냥, 그냥 지 혼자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어. 나 무서워. Wingman 처리해줘. 고마워, Wingman. Nice. 어. Oh my god. Oh shit, 이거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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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shit, 뒤에 왜 있어? 와우, 너 내 wingman에 죽었어 임마. 우와, 상대가 날 바라보고 있지 않지만 어떻게 된 게 다 못 맞추고 있어. 우와, 이번엔 맞춰버렸어. 이거 무슨 로또 커버. 이 녀석 내가 wingman인 거 보고 쫄지 않고 있어. 너도 wingman이냐? 나도 wingman이다. 나이스! 내가 더 꽉 찬 wingman이다 이 녀석아. 가만히 있는 상대방을 못 맞추고 있는 나 되게 빡고수 같아.
아, 모잠비크 존나 구려. <laughs>
매기에겐 숨겨둔 묘수들이 꽤 있거든.
보인님 혹시 방제 먼트씨의 애니 대사 같은 거냐고요? 아, 이걸 모르시는군요.
너희 챔피언 신디케이트의 개치고는.
하... 넘어갈게요. 이거, 이걸 모르시는 분이랑 대화는 할 수 없네요.
점프 마스터예요.
예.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하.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매드 무비 못 찍었어. 아이. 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어, 내가 뭐 하는구나. 다 막아놨어. 죽여. 나이스. 어이, 어이, 어이. 우리 팀을 건들다니, 이 녀석. 미안해, 안 건들게. 알아서 하고. 나는 건들. 아, 낑겼어. 또 나 낑겼다. 아이, 낑겼다. 아이.
장전
아니, 여기 도쿄잖아. 왜 일본어 안 써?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이거만 먹고 싸우러 가야겠는데? 어, 근데 한 명 더 있는 줄 알았는데 한 명 더 없네. 어? 어허, 여러분들 혐오를 멈춰주세요. 저 아무 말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혐오를 멈춰주세요. 예, 그런 말 아닙니다 여기. 예. <laughs> 호미엔이 뒤고 치엔미엔이 앞이야? 아, 고맙습니다. 어, 나 근데 중국어, 중국어까지 하면 너무 그거 아니야? 그 아시아 top class 아니야? 어? 이걸 소통을 한다고?
우와, 잡아줘. 어? 아니, 예스나탄 왜 이리 많아? <laughs> 이 저렇게 치사한 자식. 스나가 무슨 백이십팔을 들고 있어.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이렇게까지 안 들고 다니는데 보통? 아, 좀 심하네. 어? 죽음을 선사해주마. 이 녀석 어딜 도망가. 모습을 드러내. 으아, 하이파이브. 날 따라다니지 말고 견제를 해줘 제발. 내가 있던 자리에서 총만 쏴도 이겨 이거 제발. 아유, 진짜 답답해 죽겠다. 경찰서 가운데, 가운데부터 열어야 돼. 하야야야야야야. 아이 뭐야. 아, 씨발 살려줘. 아. 오케이, 윙맨 잡았어. 이걸로 나는 행복해. 나이스. 우리 팀 잡아준 것 같은데? 지지. 여기 있던 애가 아까 레이스 혼자 했던 것 같은데? 어?
아, 에이펙스 챔피언들이야. 훌륭해.